전능하신 하나님, 우리 자녀들이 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. 사탄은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, 방심하고 있을 때 틈타기 마련인데, 그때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소서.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의 중요성을 깨닫고 그 말씀을 사모하게 하소서. 말씀 중심으로 살 때 물질적인 필요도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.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신앙이 형성되게 하소서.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생각과 제안을 모두 거절하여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 경배하게 하소서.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룩한 삶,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. 늘 우리에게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